안녕하세요, 유동엽입니다. 자, 오늘은 빡종한 타워 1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는 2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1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보죠. 제가 이걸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지 순식간에 고수됐어요. 봐봐요. 아. 제가 소리가 없으면 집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안 돼! 아, 한영키. 조심히 가겠습니다. 아, 아니. 자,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제가 오늘따라 좀 감이 안 좋아서 제가 최고 기록이 보라색인데 많이 못 갔죠? 아! 아니, 저걸 못 가는 거 말이 안 되잖아, 진짜. 지름길 없이 가야 되겠다. 이거 너무 급하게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슬아슬합니다. 여섯 칸은 쉬운데. 어, 뭐야?
출구가 왔습니다. 지금 여기가 비공섭이에요. 헉. 신기록 깨겠다. 빡종타 깨겠습니다. 그래도 많이 안 떨어졌어요. 방금 신기록이었는데. 킬파트만 잘 가면 돼. 오케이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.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. 모든 걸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은 지금이야. 아모르 파티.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.